여기서 한번 여러분 들어보시면 soixante-dix minutes. 제가 방금 델프 비원에서 듣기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우리가 information, information 체크하는 게 숫자에 관련된 거. 자, 숫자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 체크하시면 ça dure soixante-dix minutes. 다만 발음 때문에 soixante-dix minutes라고 안 하고, 그죠? 끝에 발음이 없어졌죠. Ça dure soixante-dix minutes. 다 들은 다음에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. 그 다음 문장은
C'est ouvert au public à partir de sept ans.
자, 여기 들으셨나요? 자, 일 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게 과연 어린아이들이나 청소년들에게 해당하는 글이 맞느냐, 그런 듣기가 맞느냐를 체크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바- 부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있었죠. 제가 한번 다시 끊어드릴까요? 문장이 C'est ouvert au public. 자, 써보실까요, 여러분들이요? C'est ouvert, c'est ouvert au public, au public. 자, 근데 그 다음에 중요한 말이 여기 있죠. C'est ouvert au public à partir de sept ans. 들리세요? À partir de sept ans. 여러분들 체크해 보실까요? À partir de sept ans. 자, 그래서 저희 여기서부터 여기 문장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 편 정도의 영화를 보는 걸 추천했는데 그 영화가 뭐 다양한 애니메이션의 기술로 만들어진 영화라고 했고, sur 또 뭐가 접목됐냐라고 했냐면 une musique joyeusement ludique et poétique. 사실상 문제 풀기 위해서 이런 모든 디테일한 단어 아실 필요는 없어요. 근데 저는 해석만 해드리면 되게 즐거운 뭐 놀이라든지 시적인 음악이 가미된 그런 음악을 바탕으로 한 애니메이션 열 편 정도를 보기를 추천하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ça dure, durée 뭐예요? 시간이 지속되는 거. soixante-dix minutes, 칠십 분가량 영화가 합니다. 그리고 우리는 지금 뭐 듣는 거예요? 이 일 번의 내용이 enfant 얘기하고 있는지, 그죠? 또는 우리가 adolescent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지 들으셔야 되는데 이게 오픈되어 있습니다. 이런 관람이 au public, 그 대중들에게, 그죠? 근데 à partir de 몇 살부터, partir는 떠나다라는 동사지만 à partir de 하면 언제 언제부터라는 의미를 가진 숙어 표현이에요. sept ans. 그러니까 칠 세부터 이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칠 세한테 관람하도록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. 라고 보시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우리 한번 다시 돌아